여기서 뭐해? 기다리고 있어? 주인 어디 갔어? 너 이름 뭐야? 손, 손, 멍멍아 손, 손. 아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이름이 뭐야? 엄마 어디 갔어, 엄마? 주인 어디 갔어? 이름이 뭐예요? 손, 손, 손 줘보세요, 손. 손, 손. 싫어? 귀여워라. 뭐 파마 있어? 손.
제주 내려오신 분이 놔두고 갔나 봐요.
네. 아, 그래요? 되게 순하네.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. 일로. 착해라.